Jinasurf.
알로하 여러분, 지나서프입니다. 오늘은 제가 목공방에 왔는데요. 앞으로 9일 동안 나무로 서핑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Day 1.
이게 제 보드 그 shape이야?
예, 예, 예. 사이즈를 변경할 수도 있고 넓이, 두께, 예,
Tail 두께, nose 두께, 뭐 rocker 엄청 디테일하네요. 그럼 이제 얘 안에 살대가 프린트돼서 나오는 거죠. 쓰신 거 한 3개 정도. 가로는 11개.
예.
와, 구멍이 나 있고 가벼우라고.
가볍게. 예. 나무보드는 속에 공기가 통해야 되니까.
이건 대표님 본인이신가요?
예, 저 옛날에, 예. 옛날에 잠깐.
<laughs> 외국인 같은데요?
먼저 CNC 기계로 나무보드의 기본 골조 디자인을 뽑아냅니다. 그리고 그 골조들을 조립해줘요. Bottom과 deck가 될 오동나무판을 우레탄 본드로 붙여줍니다. 클램프로 고정해서 2시간 정도 말리면 이렇게 돼요. 골조 모양대로 우레탄 본드를 바르고 보드에 rocker를 맞춰놓은 틀 위에 클램프로 고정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까지 잘 말려줄게요. Day 2. 클램프를 풀고 보드 모양에 맞게 톱으로 잘라요. 튀어나온 우레탄 본드를 끌로 제거해줍니다. Multi-tool로 레일 모양을 잘라냅니다. 이제 레일을 만들 거예요. 본드를 롤러에 묻혀 레일이 될 나무를 3겹씩 붙여 말립니다. 레일을 붙이고 클램프로 고정해요. Nose와 tail도 만들어 붙여요.
이거는 서양식 대패, 동양식 대패. 이거는 당기고, 이거는 미는 거래요. 길게. 길게. 이거는 spoke shave. 당기면서.
대패를 사용하여 레일의 높이를 맞춥니다. 각종 대패로 1차 보드의 각을 맞추는 작업을 합니다.
최대 기록이에요.
전동사포로 2차 다듬기를 하다 보니 밤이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deck판을 모양에 맞춰 잘라내고 똑같이 우레탄 본드로 붙이고 고정합니다.
2일차 끝.
Day 3. 클램프를 풀어 잘 붙었는지 확인합니다. 얼추 보드 같아졌죠?
드로잉 나이프. 동양식 대패.
섬세하게 레일 모양을 맞춰갑니다. 전동사포로 레일 표면을 매끄럽게 정리해줍니다.
튀어나온 우레탄 본드도 전부 갈아줍니다.
직각의 레일을 이걸로 이렇게 동그랗게.
대패로 양쪽 레일의 각도를 둥글게 깎아줬어요. 무한 반복. 스트레칭도 해주고요.
이거는 서양식 대패.
다양한 도구로 계속 샌딩해줍니다.
이제 약간씩 남아있는 이런 각도들을 사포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손사포로 표면을 매끄럽게 정리할 거예요. 열심히 사포질하다 보니 밤이 되었어요. 퇴근! Day 4. 어제 마무리 못한 부분을 다듬어줍니다. 손사포로 부드럽게 마무리해줘요. 샌딩 끝! 이제 제법 보드 같아져서 못 참고 한번 올라타봤어요. 까불다가 찍혔어요.
물을 묻히면 이게 살아난대요. 오, 진짜 감쪽 같다. 좀 조그만 데는 순간 접착제로 하고. 메꾸미, 옹이 같은데 좀 큰 데에는 이걸로 하고.
끼고 이거 그냥 열.
네.
이거로 보드에 서명을 할 거예요.
잘 쓰네.
영어로 쓸까?
보드 스펙을 적어주고 서명까지 새겨 넣어요.
라아우 두둥. 오.
레이저 각인기로 로고까지 넣으면 완성!
와우.
Day 5. 마스킹 테이프로 glassing할 준비를 해요. 유리섬유를 보드에 맞춰 잘라줍니다. 에폭시 레진을 보드의 bottom에 부어 평평하게 발라줘요. 레일 부분도 적셔서 붙여줍니다. 경화되는 동안 핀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핀 모양에 맞춰 나무를 잘라줍니다. 두께를 다듬고 밑면, 옆면 사포로 깔끔하게 다듬어줘요. 그리고 대패랑 사포로 핀 모양을 만듭니다. 그럼 이렇게 예쁜 D핀이 만들어졌어요. 4시간 정도 지나서 어느 정도 경화가 되면 마스킹 테이프를 떼고 데크 부분도 동일한 과정으로 반복합니다. 마스킹 테이프 붙이고 레진과 경화제 섞어서 유리섬유 잘라서 레진을 발라줍니다.
5일차 1차 glassing을 완성했습니다.
Day 6.
밤새 경화된 레진을 칼로 잘라냅니다. 마스크 끼고 사포로 레진을 갈아줄 거예요. 한 바퀴 다듬어 줍니다. 레진과 경화제를 섞어 보드에 붓고 브러쉬로 펼쳐줍니다. 이걸 hot coating이라고 하는데요. 뭉친 곳 없이 균일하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1차로 경화시켜주고 마르면 2차 hot coating 해줍니다. 동일한 과정으로 서핑보드를 탕후루처럼 예쁘게 코팅해줘요. Day 7. 벌써 일주일이 됐어요. 마스킹 테이프를 떼내고 뒤집어서 이번엔 bottom에 hot coating할 준비를 합니다. Bottom에는 fin을 붙여서 같이 glassing 할 거예요. 먼저 glass on 할 fin 위치를 정해 고정시켜줍니다. 레진 섞어서 fin에 유리섬유를 대고 같이 hot coating합니다. 먼지가 안 붙게 조심해야 돼요. 이 상태로 경화시켜 줄게요. Fin이 어느 정도 경화되면 칼로 유리섬유를 잘라냅니다. 자, 이제 다시 꼼꼼하게 2차 hot coating을 해줄 거예요.
탕후루처럼 아주 hot coating이 잘 됐어요.
너무 예쁘죠?
끝!
Day 8. 마스크 끼고 sanding을 해줄 거예요. Sanding기로 먼저 날카로운 유리섬유를 갈아냅니다. 쉬운 일이 없네요. 이제 큰 sanding기로 deck와 bottom 표면을 정리해 줄 거예요. 굵은 사포부터 시작해 고운 사포 순으로 갈아냅니다. 이 sanding기가 생각보다 무겁고 전동이 세서 팔 힘이 정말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보드 뒤집어서 위아래 꼼꼼하게 갈아줍니다. 점점 사포 방수를 올려가면 돼요. 이날이 모든 과정 중에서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레진 가루가 날리기 때문에 야외에서 마스크 끼고 하루 종일 반복해서 sanding만 해야 돼서 힘들었어요. 그래도 결과물이 잘 나와서 보람찼어요. Day 9.
드디어 마지막 날! 앞치마 입고 마스크 끼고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마무리 polishing 작업을 할 거예요. 광택제를 바르고 전동 compound로 부드럽게 문질러줍니다. 꼼꼼하게 위아래 작업을 해주면 보드 표면이 이렇게 반짝거려져요. 아름답지 않나요?
목수손 다 됐어.
저는 여기에 레진아트로 파도를 표현해 볼 거예요. 짠! 파도 거품이 잘 나왔죠? 작업 과정은 못 찍었지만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9일간 한 땀 한 땀 만든 나만의 나무보드 만들기 완성!
안녕히 계세요. <laughs> 감사했습니다.
이런 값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라우 목공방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서핑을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이 보드에 왁스를 발라볼 거예요. 제가 사용하는 이 toe wax는 한국에서 만들어졌고 향기가 진짜 비누처럼 좋아요. 이 베이스로 먼저 가이드라인을 깔아주는 거예요. 동글동글하게 제일 기본형으로 발라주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베이스 왁스를 다 올렸어요. 그럼 이제는 계절에 맞는 왁스를 올려줘야 되는데 warm wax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발라줬습니다. 왁스도 올렸으니까 서핑하러 중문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보드를 싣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